자기야, 오늘 점심 뭐 먹을래?
아무거나.
삼계탕 먹으러 갈까?
아니.
피자 먹을까?
나 피자 싫어하는 거 몰라?
그럼 너 먹으러 갈까?
나? 미친 새끼. 좋아.
<laughs>
얘 진짜 안 되겠다 이럴 때가 있었나요?
저는 여자분이 욕을 할 때입니다. 말끝마다 욕이 배이는 사람이 있어요. 정이 딱 놓아지는 순간이죠.
책임을 나한테 떠넘기는 거.
책임 전가.
지가 잘못해놓고 나한테 해결해달래요.
저때까지 두 번 차여봤는데 차일 때도 살짝 정 떨어지긴 하더라고요.
여자에게 정 떨어지는 순간 첫 번째!
따단 딴 따단 정답! 제모가 덜 되어 있을 때? 노출이 심한 옷을 입을 때?
뭐가 바뀐지 모르겠는데 뭐가 바뀌었냐고 물어볼 때.
남자가 많을 때.
세상 돌아가는 거 1도 모를 때.
정답!
야하!
심각하게 <laughs> 정세에 어두울 때. 약간 그런 거죠. 예를 들면 야, 너 백신 뭐 맞아? 아, 뭐 화이트? 이런 거죠.
제가 이런 사람 좀 싫어해요.
아, 나 관심 없어. 막 이런 거?
관심이 없더라도 어느 정도 없어야죠.
어, 대통령 바뀌었어? 이런 거 말하는 거죠?
투표 안 하는 사람.
투표 왜 해야 돼? 내가 왜?
이거에 정이 떨어진다는 거는 그 사람은 세상사를 좀 안다는 뜻이거든. 그럼 본인이랑 말이 통하지 않는다는 얘기니까. 그러면 정이 떨어질 수 있죠.
이 정도는 알아야 된다 생각해요. 필리핀 대통령 누구야? 두테르테 아니야? 이런 식으로.
아, 일본 대통령 아베 아니야? 막 이런 느낌. 그런.
일본 총리는 바뀌었죠? 저 알았으면 좋겠어요, 좀.
근데 이거는 사실 둘 다 관심 없으면은 괜찮아요. 근데 둘 중 하나 관심 있다? 그럼 파국이야.
근데 저는 요즘에 그런 생각은 해요. 예전 뉴스 인터뷰하는 시민들 같은 거 보면은 되게 지성인들이 좀 많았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요즘에는 저한테도 하는 얘기지만은 뭐 그런가 보다, 뭐 그럴 수 있죠. 약간 너무 간과하고 있는 거 아닌가? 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지성인으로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 때가 있어요. 다음 가시죠.
엄청 예민할 때.
팩트 폭행할 때.
자존감이 너무 높을 때?
너무 귀여운 척할 때.
계산을 안 할 때. 뭐 컬러 차이 날 때?
아무거나라고만 말할 때.
아무거나 빌런.
와, 나 이거 진짜 너무 격공이야. 뭐 먹을래? 아무거나. 도대체 아무거나 뭔데? 그러니까 오히려 너같이 아, 나 그거 싫어함. 오히려 고르기가 편해.
자기야, 오늘 점심 뭐 먹을래?
아무거나.
삼계탕 먹으러 갈까?
아니.
피자 먹을까?
나 피자 싫어하는 거 몰라?
그럼 너 먹으러 갈까?
나? 미친 새끼. 좋아.
<laughs>
보통 아무거나라고 말을 하지만 아무거나 먹고 싶어 하지 않아요.
맞아요. 그럼 진짜 지쳐요. 진짜 지쳐요.
주도권을 넘기는 척 하면서 제시를 하면 다 싫다고 하는.
배려하는 척 하면서 사실 내가 먹고 싶은 거 먹고 싶은.
말 안 했는데 알아주기를 원해. 이런 거잖아요.
알아서 내가 원하는 걸 했어야지 왜 나한테 물어봐?
이런 것도 준비 안 해왔어? 막 이런 느낌이죠.
너무 과소비할 때.
계획이 없을 때.
집착이 개심할 때.
정답! 내가 감정 쓰레기통이 됐을 때.
정답!
아, 나 이거 잘 맞춘다.
이건 보통 나의 우울함을 너도 알아줬으면 좋겠다는 마인드로 보통 하는 거예요.
특히 저는 엄청 많이 경험을 해봤어요. 저랑 썸 타시던 분이 정말 한도 끝도 없이 우울감과 그런 사건들을 저한테 얘기를 하기 시작해요. 근데 저는 또 공감을 하다 보면은 저한테 그게 와요.
아, 맞아요.
그게 저한테 오는 순간 파국이에요. 그때 당신 좀 건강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
우울은 나누면 반이 되지 않아요. 두 배가 돼요. 왜냐면은 좋아하는 사람이 우울해. 그럼 나도 속상하잖아.
그럼 비슷한 게 아 짜증나 라는 말이 진짜 위험하대요. 그래서 제가 학생들을 가르칠 때 짜증나 라는 말을 엔간 쓰지 말라고 해요.
진짜 정 떨어질만 해요. 만나면 지 우울한 얘기만 하고 행복한 얘기는 언제 할 거야. 행복하려고 만났는데 맞지?
여기서 이제 좀 더 가면 가스라이팅이 시작될 수도 있죠. 너 안 사랑해? 왜 얘 이야기 못 들어줘? 건강한 좀 대화를 했으면 좋겠어요.
아, 정답. 입냄새 날 때.
여기저기 끼부리고 다닐 때.
명품을 사달라고 눈치를 줄 때.
허세랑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이 클 때. 짜잔.
심한 허영심.
본인이 버는 거보다 돈을 막 많이 쓰고 분수에 안 맞는 거 막 사고 이런 거 할 때.
많이 쓰고. 맞아.
내가 월급이 200만 원이야. 근데 나는 이 정도 되니까 구찌백은 사야 돼.
나 스타벅스밖에 안 가. 나는 외제차 있는 사람만 만나. 뭐 이런 느낌?
근데 물론 살 때는 괜찮아. 그러니까 뭔가 이유가 있으면. 근데 그 이유 없이 과시욕의 이유 하나로 이제 딱 사는 거.
자기가 벌이가 되면은 그것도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. 왜냐면 자기에 대한 투자도 있고 이제 자기 만족도 있고 괜찮은데 200을 버는데 카드값이 350이다. 근데 너가 카드를 내줘야 돼. 왜냐면 나는 널 만나주는 거니까.
그리고 요즘 젊은 이들 사이에서는 보여주기 삶이 되게 크잖아요.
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.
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그런 것 때문에 보여주려고 하고.
중적이신 분들 만나면 기가 빠릅니다. 품위 유지하는데 돈 너무 많이 들어요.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. 내가 샤넬백을 샀잖아요. 돈 진짜 많이 모아가지고. 그래서 샤넬과 나를 동급으로 생각하는 거예요.
아, 나는 인간 샤넬이다.
나는 벤츠 타니까 벤츠랑 같은 급이 됐다. 그걸 삼으로써 나의 질이 올라갔다.
이런 영화도 봤어요. 비싼 집 가서 있어 보이는 척 이거 얼마예요? 얼마예요? 하고 계약만 안 하고 나오는 그런 대우를 즐기는 거예요.
맞아. 괜히 명품관 가가지고 상품 둘러보고 꺼내보고 해보고 마음에 안 든다는 듯이 그냥 나오는 거야.
그거 있잖아요. 내가 만약에 아이폰 최신 거야. 넌 아직도 그런 거 써? 남 깔보는 거 있지.
본인이 사는 거야 뭐. 본인이 망하고 말겠는데 다른 사람한테 그러는 거는 진짜 정 떨어지겠다.
술 너무 많이 마실 때. 인스타 중독.
빠밤 빰 빠밤 인스타로 꼭 집어주셨네요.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어디 음식점에 갔어. 먹으려고 할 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사진 막 이렇게 찍고 싹 찍고 싹 찍고 자 이제 먹어.
어디 가면은 스토리 찍어서 올리고 밥 먹으면 올리고 뭐 하면 올리고 뭐 하면 올리고.
인스타에 약간 그런 거 있어요. 셀카 올리면서 성수 맛집. <laughs> 무의미한 해시태그.
그리고 지인이 드는 얘기인데 인플루언서를 만난 남자분이 있었어요. 근데 그 남자분이 같이 여행을 한 거야. 근데 진짜 거의 사진 기사야. 물론 진심과 사랑을 담아서 찍어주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. 하지만 그 도가 지나칠 때가 있지.
기념으로 해서 어디 갔다 사진 정도 찍는 건 괜찮아요. 근데 사진을 찍으려고 끼워 맞추기 식으로 일부러 막 컨셉질하고 그런 걸 엄청 싫어해요, 저도.
이것도 약간 중독을 판별할 수 있는 건데 수영장에서 사진 찍어줘. 사진 딱딱 찍고 그냥 물만 담그고 막 하고 가자. 이렇게 되는 게 난 너무 싫지. 음식 먹을 때도 그래. 음식 막 다 시켜놓고 막 사진 막 찍어. 그리고 나 안 먹을래.
이런 게 진짜 중독이라니까.
심지어 포토샵 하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립니다. 업로드하는 거랑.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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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에 안 들어 다시 찍어줘. 나 이거 인스타 업로드해야 돼. 뭐해? 나 인스타 업로드.
여행을 가면 사진만 남는 데잖아요. 그래서 사진을 찍는 거는 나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절대 아니에요.
네, 좋죠.
사진이 주가 되면 안 된다는 거죠. 하루 종일 스토리에만 올리려고 핸드폰을 붙잡고 있는다. 정말 예의가 아닙니다.
맞아, 맞아.
자기만 감성적이고 다른 사람들은 병신 취급할 때.
여자친구의 겨드랑이 털 봤을 때?
다른 남자친구랑 비교를 할 때.
와, 씨발 개빡친다. 야, 뒤질래?
내 옆집 유진이는 뭐 이런 거 받았던데 왜 난 안 해줘? 뭐 이런 거?
와, 이거 생각보다 많이 해요.
청결하지 않을 때. 호의가 계속되면은 권리인 줄 아는 사람.
저 이런 거 뭔지 알 것 같아요. 남자친구가 집에 데려다 줬어, 한 번. 근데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서 고맙다고 안 느끼고 왜 나 집에 안 데려다 줘? 이렇게 하는 거지.
가방 들어줬는데 안 들어주면 어? 왜 안 들어줘?
아니면 이런 거지. 딱 길 가고 있는데 가다가 응 오빠 자 이런 느낌. 좋아서 한번 이렇게 들어줬는데 그게 당연한 건 줄 알고 옷 들어달라, 뭐 이번 왜 선물 안 해주냐.
다른 애 남자친구들은 이러던데 넌 왜 그래?
나니까. <laughs> 춤춰. <laughs>
저도 이거 많이 당해봤는데 식당에 가요. 근데 이제 셀프바인 식당이 있잖아요. 이런 거를 가져와야 되고 가져와야 되고. 근데 핸드폰만 하는 거예요. 내가 다 막 해. 다 준비해. 뭐 수저, 뭐 반찬 하는데 고맙다는 말도 안 하고 딱 핸드폰 딱 내려놓더니 먹어볼까 약간 이런 식으로 딱 하는 거야. 그때 느끼죠. 아, 얘가 지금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구나.
이거를 방지하는 방법이 있어요.
뭐야?
한두 번 해주면 돼요. 그리고 그 뒤로 아예 안 하면 됩니다. 그리고 생색내면 돼요. 그러면은 <laughs> 당연하게 안 느끼더라고요. 오히려 더 족같다 생각을 해요. 누가 해달랬어? 이렇게 된다니까.
호의를 당연하게 느끼는 게 불안하신 분들은 사소한 거에 고맙다고 한번 남자친구분께 얘기해보세요. 그러면 이걸 좀 고칠 수 있습니다.
예의 없을 때, 줏대가 없을 때, 취미가 없을 때.
감정 표현 안 할 때?
혹시 답정 넣어?
답은 정해져 있고 넌 대답만 하면 돼.
옷을 두 개 찍어서 1번, 2번 보내놓고 이거 어때? 라고 했는데 2번은 별론데 라고 하는데 어? 근데 1번이 더 별로지 않아?
맞아, 그런 거 있죠. 나 자꾸 누구누구 닮았대. 나는 잘 모르겠어. 어떻게 생각해? 내 사진 띡.
그럼 어떻게 대답하는 게 100점이에요?
이뻐?
내가? 더?
응. 라고 해야 살아요.
정훈아, 나 살찐 거 같지 않아?
답은 정해져 있습니다. 아니, 살이 빠졌는걸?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.
근데 이건 귀엽다, 답장 넣는 좀.
한 번 하면 귀엽죠. 10번 하면은.
맨날 맨날 하면 빡치지만 한 번은 귀엽다.
얘
통금 시간이 너무 빡셀 때.
짧은 치마 입을 때?
혹시 책임을 뭔가 안 지려고 할 때?
정답!
오! 책임 안 지려고 할 때.
성인이라면 자기 행동에 책임을 지고 실수를 했다면 실수를 커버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맡기는 거예요.
특히 일 같은 거 할 때도 엄청 중요하죠, 그런 게.
내 친구 중에 그런 애 있었어. 자기 입사 동기가 이틀 차에 그냥 갑자기 안 나와가지고 혼자 그 일을 다 했다고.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.
그러면 연인 관계일 때 그런 책임감이 없을 때 그게 무슨 느낌일까요?
연인 관계일 때.
난 예를 들어서 그런 거야. 관계에서 끝을 내야 될 때가 있잖아. 근데 너가 헤어지자고 말했으면 좋겠는데 그거를 티를 안 내고 계속 막 미루는 거야. 이게 좀 책임 안 지려고 할 때가 있지.
자기야, 나 자기 차 한번 끌고 가도 돼? 쾅! 범퍼 다 망가지고. 나 몰랐어. 왜 말 안 해줬어?
진짜 억장이 무너진다.
그럼 자기는 왜 내가 다쳤냐고도 안 물어봐? 차가 중요해? 내가 중요해?
이런 것도 그런 거겠지? 가게에서 유리잔 깼어, 내가.
근데 너가 가서 너가 깼다고 말해서 해결해줘.
와, 와, 이거 연기죠?
나 무서워.
어휴.
오빠 나 차 사고 났는데 전화해서 해줘.
와,
해결해줘.
와!
연기죠? 와.
아, 나 진짜 울음 많은 사람 싫어.
울음으로 뭐든지 회피하려고 하는 사람? 너 그때 왜 그랬어? 너 왜 그때 클럽 가서 뭐 이런 거.
대화가 안 돼.
근데 이것도 여자라서 그런 게 아니고 남자도 이렇게 하면 정 떨어집니다.
공감, 아, 엄청 되죠? 저한테는 감정 쓰레기통이지 않을까.
저한테는 호의를 당연하게 느낄 때.
전 이 중에 호의를 당연하게 느낄 때랑 책임을 안 지려고 할 때가 제일 빡쳐요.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내가 아직 20살인 것 같지만 여러분들은 20살이 아닐 경우가 많고요. 그러면 자기가 한 행동에 책임을 져야죠.
이런 행동이 남자친구가 정이 떨어질 수 있구나 좀 느끼게 되었고, 여러분도 이걸 보면서 같이 지난 여자친구를 생각하며 안주거리로 곱씹어보세요.
<laughs> 갑자기요? <laughs>
네, 여러분들도 깊은 사랑하시고요. 이런 사람들도 한번 만나보고 아, 다음엔 안 만나야겠다 생각하시거나 여성이라면 이런 짓 하면 안 되겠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.
아, 뭐 이렇게 알아봤는데 자신은 어떤 사람이었나를 한번 돌아봐 줬으면 좋겠고, 좋은 사람 만나서 좋은 연애 하세요.
네.
자,
여러분 행복하세요.
한번 가세요.
아이.
<laughs>
<laughs> 안녕.
하이파이브 안 해줬죠? <laughs>